자, 저 네트워크 트러블슈팅 과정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과정 소개를 할 배지훈 강사입니다. 자, 일단 제 소개를 먼저 좀 드리면은 그 현장에서 그 네트워크 엔지니어 일을 하고 그리고 그 네트워크 프로젝트 진행할 때 총괄 그 피엠을 하다가 현재 메가스터디 아이티 아카데미에서 네트워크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목차는 먼저 강의 분야, 그리고 교육과정 주요 내용, 그리고 기대 방향, 이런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트래픽 분석을 통한 troubleshooting. 자, 일단 troubleshooting이라는 의미, 그거를 먼저 좀 아셔야 되겠죠. 자, 우리가 실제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인터넷 쓰다 보면은 집에 쓰던 혹은 회사에 쓰던 쓰다 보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어떤 원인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제가 쓰고 있는 이 기계에서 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기계 자체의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수십, 수백 대의 어떤 피씨부터 네트워크 장비들, 보안 장비들, 그리고 서버 장비들, 거기까지 다 연결이 되어서 잘 갔다가 잘 돌아오는 도중에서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했는가, 그것을 찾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는 다 troubleshooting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과정 목표를, 자, 네트워크 topology 구성에 따른, 자, 여기서 네트워크 topology란 무엇인가? 자, 네트워크 topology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건물을 지을 때 무작정 뭐 시멘트를 바르고 벽돌을 나르고 그렇게 하기 전에 어떤 건물 설계, 캐드 쪽에서 건물 설계를 먼저 하죠. 자, 그것처럼 네트워크 구성도 어떤 장비가 얼마가 들어와, 몇 대가 들어와야 되고, 보안 장비는 몇 대가 들어와야 되고, 물리적으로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할 것인가, 물리적으로 어떻게 연결을 하냐 따라 가지고 그 기술적인 부분이나 어떤 보안적인 부분에 대한 그 안정성, 그 리스크가 천차만별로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topology 구성은 당연히 목적에 따라서 다 달라질 것이고, 그 topology 구성이 달라지게 되면은 어떤 부분에서 네트워크 리스크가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네트워크 연계 반응 조정을 통해서 이런 문제를 처음부터 어떻게 없앨 것인가, 거기에 대한 어떤 심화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회사 쪽에서 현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troubleshooting 쪽이에요.
그 엔지니어들이 제일 처음에 그 네트워크 구성을 만들 때 물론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죠. 잘 만들어야지 잘 움직일 것이고, 그런데 다 쓰다 보게 되면은 갑자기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문제점이 뭔가 명령어가 잘못되어서 그런가, 그런 부분은 없어요. 네트워크라는 거는 한 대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수십 가지 트래픽이 어떤 topology, 어떤 프로토콜들, 걔들 연계 반응이 내부적으로도 동작을 하지만 다른 장비들, 수십, 수백 대의 다른 장비들하고의 어떤 연계 반응들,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그 서버가 저 멀리 외국에 있다. 그러면 거기까지 가려면은 수십, 수백 대의 네트워크 장비들을 거쳐가지고 잘 갔다가 잘 돌아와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미국 서버까지 통신이 안 된다. 그러면 미국까지 직접 가서 거기서부터 유럽을 통해서 또 유럽까지, 아시아까지, 또 우리나라까지 그런 식으로 다 직접 우리가 움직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럴 부분에서 연계 반응 자체를 이해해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쪽에 문제가 발생이 되었다. 그러면 그 문제점을 발생시킨 원인은 그쪽에서 발생했다고 해서 원인 자체는 거기서 무조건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다른 쪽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연계 반응 자체를 이해해서 누가 이런 문제점을 일으키는 시작을 했는가, 그런 거를 찾아내는 그쪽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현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troubleshooting까지 하시게 되면은 취업 확률이 상당히 많이 좀 올라가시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수강 대상은 금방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업에서 사용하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기술 부분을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씨씨엔에이나 씨씨엔피 그런 같은 그 기초에서 중급 정도의 공부를 하신 후에 취업을 하실 때 조금 고급 과정으로 취업을 하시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이 troubleshooting 과목은 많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 구성은 일 개월 차, 이 개월 차, 삼 개월 차 이렇게 세 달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첫 번째 일 개월 차에는 기본적인 연계 반응에 대한 이해와 프로토콜 분석, 이 개월 차에는 대규모 네트워크 구성과 보안 프로토콜의 이해, 삼 개월 차에는 회사 쪽에서 실제로 엔지니어들이 만들어서 사용하는 그런 식의 어떤 문서화. 자, 이쪽은 네트워크 분야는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은 개발하고는 반대 방향입니다. 개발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프로그램을 짜면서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면은 수정하는 식으로 계속 커져가요.
반면에 이쪽은 실제로 쓰고 있는, 실제로 지금 쓰고 있는 네트워크망에다가 추가 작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다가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 사고가 터진 거예요. 그거는. 사고가 크게 터지면은 난리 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현업에서 미리 모든 기술적인 부분을 문서로 미리 다 만들어야 돼요. 어떤 이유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어떤 명령어를 어떤 구간에서 다 적용을 할 것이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어떤 구간에서 문제가 터질 수가 있다. 그러면은 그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대비를 다 순차적으로 한다. 그런 부분들을 미리 문서로, 기술적인 부분을 문서로 다 만들어내야 돼요. 문서로 다 만들어내서 여러 군데서 크로스로 다 교차로 그 체크를 다 하고 최종 승인이 다 나야지만 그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실무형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신다라는 거는 취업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교육 과정 주요 내용을 보시면은 일 개월 차 기본적인 연계 반응에 대한 이해와 프로토콜 분석. 자, 네트워크의 특징이 그 장비 내부의 연계 반응도 중요하고 다른 장비하고의 연계 반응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트워크는 기계가 아니라 살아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내가 세팅을 할 때는 이 정도까지만 세팅했지만 세팅을, 기본 세팅을 하게 되면은 장비들끼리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계속 상태가 변화가 계속 이루어져요. 계속 상태가 이 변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컨트롤할 수 없는 바깥 부분까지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통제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연계 반응 자체를 이해를 해서 문제가 생기더라도 우리가 터치할 수 있는 우리 바운더리 안에서 문제가 터지도록 그런 식으로 설계를 다 해야 돼요. 그렇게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장비들 내부의 연계 반응 자체를 깊이 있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이쪽의 내용을 보시면은 일 주차는 트래픽 연계 반응, 그리고 라우팅 경로 문제 분석. 자, 기본적으로 아무리 간단한 망이더라도 연계 처리는 다 이루어지고 라우팅 경로는 두 개에서 많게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까지 어떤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도로를 여러 가지를 만들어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지 기본적인 어떤 문제에 대한 이해도를 일 주차에서 좀 이해를 하시고, 이 주차에서는 통신 트래픽 분석, 정책 처리 연계 반응 분석.
실제로 우리가 통신을 시키게 되면은 시간별로 그리고 이제 어떤 구간별로 어떤 트래픽들이 어떤 양이 어떤 형태로 움직이는가 그런 것들을 분석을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따라서 조금 더 효율적인 우리 회사가 원하는 식으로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네트워크나 어떤 네트워크 보안 정책을 반영을 다 해요. 자, 그렇게 되게 되면은 어떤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온다. 그런 것들이 시시각각 다 달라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연계 반응 분석을 해서 이해도를 좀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삼 주차에는 Analyze 프로그램. 자, Analyze 프로그램이란 거는 그 대표적으로는 다 Wireshark라는 프로그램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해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통신을 하게 되면은 수십 가지의 어떤 트래픽들의 그 안에서 엄청나게 많은 프로토콜들이 연계 반응을 해서 다른 이름을 가지고 다 움직이는 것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부분이 누군지, 비정상적인 부분이 어떤 경우에 발생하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을 다 해야 돼요. 보통 티비에서 보시게 되면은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면은 화면에 뭔가 쫙 내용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어떤 쪽이 문제가 있다 그런 거를 다 잡아내시는 거를 어떤 드라마나 영화 쪽에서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그쪽에 관련된 이야기다 라고 보시면 되고, 사 주차는 백업 경로 분석 그리고 request reply 상태를 분석한다. 자, 통신이라는 거는 한 가지 길만 가지고 쓰다가 그게 무너지면은 통신이 끊어진다. 그런 식으로 그 허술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어떤 식의 백업을 통해서 통신은 계속 유지할 수 있는가, 그런 식의 구성을 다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request reply, 즉 통신이라는 거는 먼저 요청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요청에 맞춰서 서버 쪽에서 reply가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문제점이 생기면은 요청 시점에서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서버 쪽에서 응답을 할 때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중간에 네트워크 장비나 방화벽 쪽에서 어떤 잘못된 세팅이 있어 가지고 문제가 발생했는지, 그런 식의 어떤 그 상태를 분석을 하는 내용이 사 주차에서 진행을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그 일 개월 차 내용에 이어져서 이제 이 개월 차 내용이 계속 연결되어서 움직입니다. 자, 이 개월 차는 대규모 네트워크 구성과 보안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 자, 대규모 네트워크. 어차피 그 다 네트워크라는 거는 한 지역, 한 회사 내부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리고 한 나라 내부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연결이 다 되어져 있어요.
그 외국하고 연결할 때 우리는 모르지만 바다 밑으로 엄청나게 굵은 그 해저 터널이, 저기 케이블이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쪽을 통해서 그 어떤 비지피라는 라우팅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어떻게 외국하고 연결할 것인가. 그러면 원거리 그리고 대용량, 대규모, 거기에 대한 어떤 프로토콜에 대한 보안 정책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 주차 쪽에서는 비지피라는, 즉 대규모 네트워크망을 처리하는 그런 비지피라는 라우팅이 자기들끼리도 옆에 장비들하고 이야기를 주고받아야 돼요. 비지피라는 애들끼리 계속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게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툭툭 주고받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절차를 거쳐가지고 그 절차가 다 완료가 돼야지만 이제 통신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났다. 그런 식의 절차를 다 가지게 돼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절차를 가질 때도 문제가 충분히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지피 쪽에서 neighbor를 관계를 수립을 할 때 어떤 식의 절차를 유지를 해야 되는가, 그런 식의 내용을 잘 보셔야 되고, 자, 이 주차 쪽에서는 트랙 동작, 네트워크 필터링 정책. 자, 트랙이라는 것도 이제 그 아까 전에 제가 라우팅 경로를 여러 가지 유지를 한다라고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트랙이라는 거는 어떤 쪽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그쪽 경로는, 그쪽 도로는 더 이상 이용을 못한다. 그거를 서로서로 다 알아야 돼요. 네트워크 장비들끼리. 다 알아야지만 두 번째 백업, 세 번째 백업, 그쪽 경로를 이용하도록 자동으로 경로가 다 변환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가끔씩 보게 되면은 그거를 인지를 못하는 그런 기술들이 있어요. 상대방이 문제가 생겼지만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를 나는 인지를 못해서 그쪽으로 계속 통신을 송출해서 통신이 계속 끊어지는 그런 식의 어떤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트랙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그런 문제점을 다 해결을 다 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필터링. 네트워크 필터링 같은 경우는 뭐 상단, 중단, 하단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여러 가지 네트워크 장비들을 이용해서 필터링, 들어와야 되는 것만 들어올 수 있게, 나가야 되는 것만 나갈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어떤 그 철책을 치듯이 그런 식으로 어떤 방화벽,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식의 내용들이 어떻게 그 정책을 펼칠 때마다 통신 흐름은 달라지는가, 거기에 대한 내용을 보시게 되고, 삼 주차 쪽에는 보안 정책 적용 분석, 브이피엔 교섭 절차 분석. 자, 보안 정책 적용 분석. topology 구성에 따라서 보안, 보안 정책이 똑같은 명령을 쳤는데도 정상적으로 잘 동작을 하고, 어떨 경우에는 자꾸 문제가 자꾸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비교 분석을 하는 부분이고, 브이피엔 같은 경우는 어디서 어디까지 움직일 때 누군가가 우리의 정보를 훔쳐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해시 함수로 암호화시키는 기술이 있습니다. 자, 그것도 어떤 무결성 체크를 다 해서 자기들끼리만 일정 그 모든 규칙에 맞는 신호가 들어왔을 때만 동작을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자기들끼리도 이야기를 주고받는 교섭 절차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브이피엔 기술은 교섭 절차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그리고 통신이 안 되게 되면은 왜 안 되는지, 거기에 대한 브이피엔 교섭 절차 분석을 보시게 됩니다. 뭐 사 주차 쪽에서는 브이피엔 통신 원리 분석, 그리고 무-, 무결성 체크. 자, 삼 주차 쪽에서는 교섭 절차를 분석하게 되고, 사 주차 쪽에서는 자기들이 암호화시켜야 되는 그런 트래픽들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그 신호가 들어왔을 때만 이쪽 암호화 경로가 활성화되면서 남들이 훔쳐보지 못하는 그런 그 해시 함수로 변환되는 그런 식의 기술이 어떤 식으로 활성화되도록 만들 것인가, 그게 문제가 생기면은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가, 여러 가지 어떤 디버깅 정보를 통해서 문제점을 찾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개월 차까지는 그 대규모망 구성과 대규모망에서 필요한 네트워크 정책들과 어떤 브이피엔 쪽의 어떤 교섭 절차, 그리고 어떤 그 브이피엔 암호화 기술들, 그런 거를 다 공부를 다 하시고 나서 삼 개월 차 쪽에서는 실무 쪽에서 실제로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실무형과 가장 유사한 형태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 개발 쪽하고는 약간 달라요, 형태가. 초반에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이쪽 분야는 쓰고 있는 기술에다가 추가 작업을 많이 하는 그쪽 분야이기 때문에 만들다가 문제가 생기면은 이렇게 바꾸자 바꾸자 그런 식으로 해서는 절대 안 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작업을 시작하, 시작하기 전에 대규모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준비 기간만 해도 일 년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돼요. 전국에 걸쳐져 있는 장비가 만약에 한 만 오천 대가 넘는다. 그 중에 한 대만 잘못돼도 문제가 생기고, 이쪽은 만약에 건물을 이전을 해야 된다. 만약에 송도에 있는 거를 용인 죽전으로 좀 옮겨야 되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 통신이 끊어지면 안 돼요. 통신이 끊어지게 되면은 몇 달에 걸쳐서 작업할 때 모든 사람들, 예를 들면 은행이라면은 끊어지게 되면은 몇 달 동안 사람들은 그 은행을 이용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에이티엠 기계도 안 되고 인터넷 뱅킹도 안, 안 되고 스마트 뱅킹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무, 그 무중단, 무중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중단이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순서대로 처리를 해야 될 것이고 그 전에 사전 작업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알려면은 기술 하드웨어 반응 자체를 이해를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실무 형태의 프로젝트를 구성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회사 쪽에서 왜 이런 식으로 문서를 먼저 만들어서 다 처리하는지 그거를 조금 더 현실적인 감각을 더 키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일 주차에는 실무 형태의 프로젝트를 어떤 식으로 만들 것인가, 이 시나리오 구성이 가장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 일, 이, 삼, 사 주차 기술 중에서 시나리오 구성이 가장, 가장 어렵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 미리 문서를 만들 때 기술적인 연계 반응을 다 문서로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시나리오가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 가지고 적용되는 기술 반경과 순서, 그리고 기술 적용 내용이 다 달라집니다. 그거를 머릿속에서 다 이미지로 트레이닝을 다 시켜야지만 시나리오 구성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 그 일 주차에서 먼저 진행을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주차에서는 이 만들어진 시나리오 구성에 맞춰 가지고 네트워크 보안망 topology 구성, 그리고 전용된 정책 흐름을 표현한다. 자, 여기서 네트워크 보안망 topology 구성. 실제로 회사 쪽에서 요즘 많이 이슈가 되는 부분이 예전에 뭐 디도스 공격 이런 거를 많이 좀 당했습니다. 그래서 회사 쪽에서는 이제 보안망 topology를 상당히 중요하게 봐요. 그래서 보안망 topology라는 거는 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하드웨어의 연계 반응 그 자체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연계 반응이 이루어지냐에 따라 가지고 이 보안 구성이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 앞쪽에서 공부했던 연계 반응이 여기서 다 연결이 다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보안망 topology를 구성을 하고 전용된 정책 흐름을 표현한다. 자, 여기서 정책 흐름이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문서에다가 표시를 다 해야 돼요. 표시를 다 해서 이 흐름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명령어들이 어떤 구간에 들어가고 이 명령어들에 의해서 어떤 식의 변화가 이루어진다. 자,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네트워크 장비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그 상태들, 그 변화들을 글로 다 풀어내야 돼요. 그래서 이 주차에는 거기에 대한 내용을 학습을 하시게 되고 삼 주차 쪽에서는 이 프로젝트 시나리오에 맞는 config를 작성한다. 자, 이쪽 분야는 코딩을 짜는 게 아니라 config를 작성하는 겁니다. 네트워크 장비에도 그 윈도우처럼 피씨에 윈도우를 설치하는 것처럼 네트워크 장비 안에도 어떤 오에스가 들어가요. 그 오에스 안에는 어떤 명령어를 치면은 어떤 동작을 하도록 미리 다 규정이 되어져 있고, 소켓 쪽에서 코딩이 다 짜여져 있고 특정 config를 치게 되면은 그 코딩 소스가 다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config를 어떻게 짜냐 따라 가지고 장비 반응 자체가 천차만별로 다 달라져요. 네트워크 topology 구성에 따라서 그리고 프로젝트 시나리오 구성에 따라서 똑같은 명령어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치는 완전히 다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구성을 제대로 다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적합한 topology 구성을 해야 되고 여기에 맞춰서 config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이 추가라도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원했던 그 결과가 동작을 연계 반응이 이루어지는지 거기에 대한 기술 적합성을 검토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의 내용을 그 삼 개월 차 실무형 프로젝트 쪽에서 진행을 다 하시게 됩니다. 자, 위에서 그 제가 설명드린 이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기대 효과는 사 차 산업시대에 대한 하드웨어 핵심 분석을 한다. 지금 그 기술 변화가 이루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쪽에서 연계 반응 자체가 기존 기술하고는 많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기존 기술에서 변형되어서 동작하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움직이는 기술 구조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그걸 깊이 있게 이해하셔야지만 앞으로 바뀌게 되는 기술 구조가 왜 이렇게 바뀌는지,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어떤 식의 장점이 있고 어떤 식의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지 그걸 이해를 다 하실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핵심 분석을 할 수 있는 가장 그 중요한 공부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 네트워크 기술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성취하고 취업 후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기술 습득, 그리고 향후 아이티 시장에서의 기술 변화에 대한 기술적 흐름 이해. 자, 이 내용들을 그 수업 시-, 그 앞에서 봤던 그 커리큘럼 내용에 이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 이런 순서대로 쭉 가시게 되게 되면은 회사 쪽에서 원하는 그 실무형 그 엔지니어로 가장 근접한 그 결과가 나오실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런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네트워크 엔지니어, 네트워크 보안 엔지니어를 거쳐 가지고 네트워크 피엠, 네트워크 피엠 쪽으로 이제 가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거예요. 네트워크 피엠이라는 거는 한 회사 쪽에서 대규모 프로젝트가 있으면은 장비를 만 대를 어떻게 구성을 변화를 시켜야 된다, 혹은 이전을 시켜야 된다. 거기에 대한 전체적인 기술 구조를 다 설계하는 사람이 네트워크 피엠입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반응 자체를 다 이해하시게 되면은 이런 네트워크 피엠 역할도 하실 수가 있는 이런 그 자격이 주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자, 위에서 배운 그 네트워크 트러블슈팅 그쪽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조금 더 심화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잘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좋은 목표를 잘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